안녕하세요, 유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쳐라에서 산 후기를 찍어보려고 그러는데, 제가 원래 옷 후기는 자주 안 찍는데 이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미쳐라에서 옷을 샀는데 어, 이게 진짜 와 진짜 푸짐하게 보여가지고 제가 한번 후기를 찍어보겠습니다. 일단 지금 이렇게 이쁜 주황색 택배 봉투였고요. 여기서 화면이 되게 진하게 보이는데 실제로 안 진하고 진짜 이뻐요. 진짜 이쁘고 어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소는 이렇게 가렸고요. 이렇게 많이 제가 시켰는데 어, 제 박스 레이어드 기모티랑 레, 아이, 레이어드 티랑 그 다음에 hug me 후드티랑 등등을 시켰어요. 그럼 이제 한번 볼게요. 어, 안 뜯긴다. 칼을 사용할게요. 잠시만요. 너무 제 태풍을 살리고 싶어가지고 이뻐가지고 한번 했는데 시도해 뜯기를 시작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칼로 조심히 뜯겠습니다. 아우, 진짜 안 뜯긴다. 잠시만요. 다행히도 우여곡절 끝에 이제 뜯었고 어, 한번 이제 안에 볼게요. 안에는 이제 그냥 순서 상관없이 제가 볼게요. 일단 맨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이렇게 이게 있었는데요. 이게 지금 뭐냐면 어, hug me 엠티엠 hug me 티 기모 같은데요. 한번 뜯어볼게요. 올해 이렇게 와인색이 유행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와인색을 한번 사봤는데 잠시만 어떨지 모르겠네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전 이렇게 hug me 엠티엠 기모로 샀고요. 어, 지금 제가 바닥에서 찍어가지고 화질이 약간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어, 이렇게 일단 여기서만 더 보여드릴게요. 전 라지 사이즈로 샀습니다. 아, 제가 증정품이 있다는 걸 까먹었었는데 제 소녀날에만 증정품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이렇게 증정품이 있었네요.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거는 그냥 머리끈 같은데 머리끈 같은데 이게 지금 이게 제가 자주 들리는 쇼핑몰이 소냐나라인데 소나에서도 이제 이런 머리끈을 자주 주거든요. 이 머리끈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특히 분홍색하고 찐분홍색하고 이렇게 형광색하고 그다음에 제 무난한 검은색을 줬는데 제가 검은색이 별로 없어가지고 정말 다행이에요. 이렇게 튀는 색깔을 제가 진짜 하고 싶었는데 또 좋네요. 그 다음에는 어... 아 여기 있다. 지금 이게 뭐냐, 허그미 후드티 그린, 그린이네요. 허그미 후드티고 뜯어볼게요. 이렇게 지금 준비, 준비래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제가 이렇게 진한 녹색 색으로 샀는데 어 제가 이걸 일부러 흐리게 한 게 아니야. 원래 화질이 안 좋아가지고 이런 건데 지금 사진 진짜 못생겨 보일 수 있는데 이게 화질 때문에. 근데 이게 진짜 어 진짜 실제로는 진짜 이뻐요. 진짜 약간 카키색은 아니고 약간 진한 녹색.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진짜 와, 잘 산 것 같아요. 제가 아까 전 택배가 와가지고 약간 정신이 없었는데 어 잠시만요. 그 다음 옷은 아, 갑자기 택배 보니까 방탄굿즈가 있어가지고 진짜 놀란 거예요. 다음 옷은 뭐냐면 어 뭐지? 아, 박스 레이어드 티. 이게 레이어드 티여가지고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이제 레이어드 티 같은데 안에 있는 종류 같은데 되게 얇아요. 그래가지고 안에 입기도 되게 신축성도 좋고 편리할 것 같아요. 이것도 잘 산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게 마지막인데 이거는 허그미 후드티 기모 그 핑크 색깔인데 볼게요. 제가 빠르게 넘어가서 용량이 없어가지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볼게요, 이것도. 이게 지금 기모여가지고 진짜 따뜻해요. 근데 진짜 사진, 진짜 영상은 약간 제 폰이 약간 찐, 찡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보니까 이거 진짜 진짜 와 진짜 따뜻하고 음 진짜 신축성 있고 좋아요. 다 거의 다 기모여가지고. 제가 이상으로 미쳐라 후기였고요. 어, 구독과 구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어, 그 다음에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이번 영상은 못 찍을 것 같고요. 죄송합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. 안녕.